안녕하세요, 안신나입니다. 제 채널이 뭐 영향력도 적고 작은 채널인데 어떻게 기회가 갖게 되어서 채널A 기사로서 교원의 유튜브와 관련된 인터뷰 및 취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한테는 저 자신도 돌아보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뜻깊은 기회가 됐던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네, 요즘 너도 나도 유튜버 열풍이죠. 쌤튜버도 등장했습니다. 교사 유튜버를 부르는 신조어인데요. 유튜브에 학습 영상을 올리고 학생들과 소통하는 교사 유튜버를 어떻게 볼 것이냐 논쟁이 뜨거웠는데 교육부가 조건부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심중에 남아있는 말 한마디는 끝끝내 마저하지 못하였구나. 어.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지난해부터 유튜버로 활동 중인 초등학교 교사 안태훈 씨. 어려운 시나 수학 공식을 랩으로 불러 유튜브에 올리면서 학생들과 한층 가까워졌습니다. 하지만 초반엔 딴짓하는 거 아니냐는 일부 학부모들의 시선을 걱정해야만 했습니다.
더 많이 조심스럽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수업 중에 언급하거나 뭐 그런 것도 조금 많이 꺼려 했었고, 좀 아이들이 등장할 만한 것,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많이 조심을 해야 했던 것 같아요.
안 씨처럼 낮에는 교사로, 밤에는 유튜브 제작자로 활동하는 이른바 쌤튜버는 구백 명이 넘습니다. 일부 교사들의 유튜브 채널은 구독자가 수만 명이 넘을 정도로 인기입니다. 유튜버 활동으로 광고 수익을 얻는 게 교사로서 맞는 일이냐를 놓고 지금껏 논쟁이 이어져 왔는데 교육부가 최근 근무 시간 외에 한다면 금지하지 않겠다는 지침을 내놨습니다. 다만 광고 수익이 발생하면 학교장의 겸직 허가를 받도록 했습니다. 시대 흐름을 반영했다는 긍정적 반응과 함께 우후죽순처럼 교사 유튜버가 쏟아지지 않을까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너무나 주관적인 해석의 여지가 큰 부분이라는 거죠. 백 퍼센트 어떤 교육적 순수성 이렇게 보기도 뭐 쉽진 않을 수 있고.
쌤튜버 전성시대가 열리면서 우리 교육에 어떤 영향을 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채널A 뉴스 김단비입니다.
처음 하는 인터뷰가 너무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하고 싶은 말도 제대로 못한 것 같고, 기사의 특성상 또 담을 수 있는 내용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 생각들을 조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뜬금없이 토론 얘기를 하나 하자면, 바람직한 태도는 아니지만 토론을 맹목적으로 이기기 위한 전략 중에 하나가 메시지가 아닌 메신저를 공격하는 일이에요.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어, 교사의 유튜브 활동에 대해서 안 좋은 여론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런 의견을 피력하는 사람에게 아, 저 사람은 알지도 못하면서 저렇게 얘기한다 고 이상한 사람처럼 치부해버리고 넘길 것이 아니라 조금 메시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고 그들이 우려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전에 영상에서도 밝혔지만 저는 교사는 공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론하고 우리가 싸우거나 뭐 적을 만들 필요는 없죠. 우리가 저희가 뭐 저희조차고 하는 것도 아니고 같이 가는 사람이에요. 같이 이 세대를 이끌 미래 인재들을 같이 사회에서 보듬어 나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척을 지고 막 싸우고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 것을 원하지도 않고요. 이제 많이들 우려하시는 부분 중에 가장 큰 것은 공교육의 부분에 어떤 개인, 교사 개인의 사리사욕이나 그런 부분들이 침범을 하여서 좀 공교육의 질이 저하되지 않을까, 그러한 우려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음, 어느 정도 수용해야 하고 또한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조금 노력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현재 지금 많은 교사 유튜버 선생님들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선순환의 구조를 만들고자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계시고, 교실에서 교사로서의 내 모습의 발전을 위해서 이런 자기개발의 컨텐츠들로 사용하고 계시다고 저는 보고 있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조금 노력해야 할 부분은 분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누군가의 우려처럼 유튜브를 가지고 막 교실에서 틀었는데 막 거기서 영상 막 교실에서 막 무조건 너네들 다 선생님 거 보고 와! 그래서 막 거기서 막 광고를 막 시청하게 하고 뭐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고 일어나서도 안 되겠죠. 교실 속의 교사로서의 안태훈과 어, 유튜브 제작자로서 안신나인 나, 요 두 부분은 좀 명확하게 분리되어질 필요성은 있다고 생각하고, 저 개인적으로도 교실에서 교사로서 안태훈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것들 많이 많이 연구하고 활용해보는 소통의 창구로서 한번 사용해볼 예정이에요. 많은 분들도 그러실 것이라 믿고, 어, 이런 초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초심을 항상 생각하면서 가야 보겠습니다. 유튜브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처음 막 인터뷰를 해보니까 저도 막 긴장해서 무슨 얘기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왔다 갔다 해서 이런 생각들을 한번 나눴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끝!